교수님, 개인들 뿐 아니라 연기금들도 저수익률의 고통이 심각한데요. 여기서 벗어나기 위해 좀 더 높은 수익률의 부동산 펀드로 관심이 집중되는 모습입니다. 어떤 것들을 주의해야 할까요?
한국의 연기금들은 자산의 과부족을 계산할 때 미래 지급해야 할 부분은 감안하지 않고 그에 거둬들이는 연금 수입과 지출만 비교합니다. 따라서 연금자산 부실이 감춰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도 은퇴 인구가 많아지며 몇 년 안에 연금에서 지불해야 할 자금이 수입보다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럴수록 연기금은 수익률 부담을 갖게 되고 채권에서 부동산 쪽으로 비중을 옮기려는 시도를 할 것입니다. 그래도 연금 지출액을 감당하지 못하면 세금으로 충당하게 되며 이는 재정 부실과 원화가치 하락 요인이 됩니다. 부동산 투자는 기본적으로 레버리지 비즈니스입니다. 예를 들어 가격이 100인 부동산을 구입할 때 40은 펀드에서 투자하고 나머지 60은 돈을 빌려 투자합니다. 그런데 그 조달금리가 부동산의 임대 수입보다 싸기 때문에 수익률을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동산 투자에서는 시세 차익이 중요합니다. 만일 매매 손실이 발생하면 그만큼 증폭될 수 있으니까요. 또 레버리지가 걸려 있으므로 마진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부동산 가운데 진입장벽이 낮은 것을 선택하면 대규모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창고입니다. 물류센터는 나대지에 짓게 되므로 그 인근에 쉽게 새로운 창고들이 들어올 수 있고 이 경우 임대료가 폭락할 수 있습니다. 반면 도심을 비롯한 핵심 지역에는 이미 시설들이 가득 차 있으므로 신규 진입이 어렵겠죠. 따라서 도심에 있는 부동산 투자가 안정적이고 유리합니다. 반면 아직 안정적이지는 않지만 강한 성장을 하는 지역도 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베트남 부동산인데요. 앞으로 더 많은 부동산 시설들이 공급되겠지만 그것이 오히려 인프라 개선과 함께 해당 지역 부동산 가치를 높여주는 계기가 됩니다. 미중 갈등은 이제 시작인 만큼 생산시설이 중국에서 이탈하여 베트남으로 넘어오는 현상은 지속될 것입니다. 사실 베트남은 더운 지역이라서 이런 곳에서 무슨 일을 하나 하는 생각이 들지만 싱가포르를 보면은 무더위에도 일할 수 있는 인프라가 구축되어 투자 가치가 높아졌습니다. 즉 일할 수 있는 인프라가 갖춰질수록 투자 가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